어떻게 또 이런 데를 찾았냐? 오늘 되게 예쁘게 잘 쳤다.
잘 보세요. 완성입니다. 그새 어두워졌어요.
기절했어, 기절했어.
오늘 삼치입니다. 예, 여러분들 일부러 이렇게 구운 겁니다. 이 삼치 한 마리 오마카세라고요.
아, 이렇게 군인들이 많아. 어디 가는 거야, 우리?
아, 여기 부대네.
아, 부대야? 야, 탱크다, 탱크.
오, 땡구다.
우와. 야, 탱크 사람 타 있어.
오, 아, 차 노래진 것 봐.
와.
캠핑장에서 이 view가 나올라나.
저수지가 크긴 크다.
가는 길이 엄청 이쁘다.
어떻게 또 이런 데를 찾았냐? <laughs> 이 캠핑장 나오긴 하는 거야. 아니, 맨날 나만 이렇게 오지 체험이냐고.
저수지 이제 끝이다. 산 산책길이 있는데, 근데 올라가면 이 view가 진짜 멋있게 잘 나오네요.
아, 그 3시간짜리? 아, 저수지 view가.
네, 봤으니까 패스.
<laughs>
에이스에이트가 어디지?
야, 지도에 민간인 통제구역이 있어. 같이 할까?
뭐 금방 해?
오늘 날씨가 따뜻해가지고. 아, 자세 잡는구만. 오늘 그럼 위에 뭐 쳐야겠다.
루프를 또 오랜만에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비 아닌 거 맞지?
<laughs> 혹세 왔을 때 한번 치고.
아,
비 소식이 있어서 루프를 쳤습니다. 루프 굉장히 간단하게 고리에 딱 걸면 됩니다. 요 색깔에 맞춰서 쉽습니다.
오늘 되게 예쁘게 잘 쳤다.
침실 세팅 중인데 포켓베드 캠핑 프로 2인용짜리. 오늘 우리 또 우리 백 작가님 이 뜨뜻한 아주 뜨거운 맛을 보여드리려고 오늘 또 가져왔습니다. 일단 평평 매트 깔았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깔아가지고 뜨거운 맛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사이즈가 딱 좋더라고요.
딱 맞네.
이게 또 극세사라서 따로 안 깔아도 자기 괜찮더라고요. 침낭 하나만 덮고, 저녁에는 아직은 좀 추워서 요거를 한번 항상 해주셔야. 아유, 벌써 벌레가 이렇게 방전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바바TV 은바입니다. 오늘 또 민바님이 못 오셨습니다. 돈을 쓸어 담으시나. 그래서 오늘도 저의 1박 파트너 우리 백 작가님, 저희가 온 여기는 파주에 있는 비학농원 캠핑장이라는 곳으로 왔습니다. 굉장히 산으로 올라오는 그런 곳이에요. 예, 오는 길에 저수지도 엄청 크고요. 군부대도 많습니다. 훈련을 많이 하나 봐요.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들 파이팅!
보시다시피 약간 숲으로 이루어져 있는 그런 캠핑장이고, 그 다음에 낚시터도 있어요, 중간에. 근데 낚시터는 다른 분이 운영을 하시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낚시를 하실 분들은 사장님께 여쭤봐서 그 낚시하시는 사장님을 찾아서 물어보시면은 낚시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거 한번 잡숴봐. 오늘 또 건강식이죠. 여러분들 저 다이어트 하고 있잖아요. 그럼 바바TV 비학농원 캠핑장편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지금 취사장에서 점심 먹으려고 밥 렌지로 돌리고 있습니다. 예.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어트의 효과. 오, 거긴 지나가네.
여기 왜 외계인이지 근데?
너무하다 이거지.
간신히 들어갔는데.
<laughs> 이러시면 안 돼요. 오, 괜찮네. 오오오오오오오.
여기 뭐야?
<laughs> 난 뚱뚱이.
아, 더 이상 안 될 것 같아.
난 통통 해봐. 난 통통. 아, 저... <laughs>
통통하고 싶다.
나도 안 될 것 같은데?
아, 되네. 아씨. 여기가 더 크지 않아, 거기가? 날씬. 와, 날씬하다, 날씬하다.
되네. 되네. <laughs>
여러분들 표신입니다.
오, 되겠다, 되겠다.
아, 체중이 많이 나와서 걱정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많은데 표준 성공했습니다.
아, 안 돼, 안 돼. 아.
바바TV 코너 속의 코너 이거 한번 잡숴봐. 저희가 점심을 안 먹고 와서 점심을 아예 여기 와서 먹으려고. 갈비탕이에요, 갈비탕. 글라이드라는 회사고요. 초록창에다가 글라이드라고 치시면은 페이지가 나옵니다. 즉석밥과 갈비탕 이런 제품들을 팔고 있더라고요. 쌀과 물로만 지은 집밥, 이 즉석밥이 있습니다. 집에서 밥 지으실 때 물하고 쌀 말고 뭔가를 또 넣으시나요? 안 넣으시죠? 그렇게 집에서 만든 거와 같은 물과 쌀만 들어간 집밥이라고 합니다. 그 산미제 같은 걸 안 넣어가지고 그 저희 즉석밥 먹으면은 특유의 그 약간 시큼한 냄새가 있잖아요. 그런 게 없다고 해요. 3개의 한 세트로 통갈비 그대로 왕갈비탕입니다. 아, 벌써 얘기를 하면서, 왜냐면 제가 <laughs> 고기를 안 먹은 지 좀 됐거든요. 그래서 우대갈비입니다. 우대갈비 1kg예요. 1kg. 이게 2인분입니다. 2인분. 저처럼 좀 건장한 남성분들은 하나 그냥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오늘 우리 백 작가님하고 한 봉지씩 전자레인지에 조리를 하셔도 된다고 나와 있고, 근데 오늘은 저희는 웍에다가 한번, 이게 냉동 상태로 왔는데 저희도 오기 전에 하루 전에 냉장고에 넣어서 해동을 해줬어요.
잘라보겠습니다.
오우씨. <laughs> 이건 점심부터 배 터지겠는데.
진짜 크다.
3개 들어가 있다. 이건 3개. 3개.
아, 맞네.
3개 3개 들어가 있고요.
<laughs>
그다음에 이제 육수. 아, 이게 갈비가 엄청 통이 크네요.
그러니까 고기 엄청 많이 붙어있네.
갈비찜 수준인데.
2인분 같은 4인분입니다. <laughs> 누가 먹느냐에 따라서 2인분이 될 수 있고요. 아이들이 먹는다면 6인분도 될 수 있겠죠. 쌀과 물로만 지은 이 집밥도 약간의 이 용기가 여분의 공간이 있더라고요. 올려서 먹었을 때 편안하게 비벼 먹을 수 있게끔 살짝의 공간이 있습니다. 앞접시 따로 없이 210g이에요. 210g. 굉장히 많은 양입니다. 그래서 캠핑에서는 편하잖아요. 그런 공간이 있으면은. 갈비탕이 다 끓었습니다. 담아보겠습니다. 잘 보세요. 이게 놓으면 또 식으니까 두 개씩 해서 드십시다.
음.
국자를 안 가져왔어요. <laughs> 안 가져온 게 많네요 오늘. 파를 딱 완성입니다. 갈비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자. 와, 맛있다. 일단 고기 냄새가 안 나고요. 특제 양념에 한번 잰 거라고 하더라고요. 간도 딱 잘 배있고 미쳤습니다. 뜯어 먹어야 되겠는데 갈비하고 양지살로 육수를 냈다고 하더라고요. 개운합니다. 굉장히 시원해요. 본연의 갈비탕이에요. 육향, 육수가 굉장히 진합니다. 아, 맛있습니다. 밥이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해장하십시오.
아, 해장해야지. 진짜 이 갈비탕 본연의 맛. 음, 맛있다. 한밥 같네.
그 향이 안 나네 진짜.
아, 진짜 집에서 한밥 같네. 갈비탕을 해장한 것도 어떻게 알고. Thank you. 캠핑장에서 갈비탕이라니.
<laughs> 요즘 너무 다 잘 나와가지고.
기가 막힌다, 여기.
백 작가님께서는 해장을 하시고 딥 슬립에 빠지셨습니다. 등이 따끈따끈할 겁니다. 포켓베드 온열 매트 틀어놔가지고 갈비탕 따뜻하게 드시고 등 따시고 하니까 아니야. 네, 백 작가님.
아, 네.
<laughs> 그새 어두워졌어요.
아, 기절했어, 기절했어. 등이 뜨끈뜨끈하니까
무슨 일 있었던 거예요? <laughs> 갈비탕에 한번 녹고 포켓베드에 한번 녹고 <laughs> 녹아서 지금 갈비탕 먹은 게 한 3시였는데요.
일어날 수가 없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시간 7시 30분입니다.
자, 이제 놀아봅시다.
오늘 이거 한번 잡숴봐의 메뉴는 삼치구이와 쭈꾸미 숙회입니다. 삼치구이를 하기 위해서 지금 라오스 비장탄에 착화를 시켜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삼치입니다.
이미 구워져 있는 거 아니야?
이 석쇠에 또 생선을 굽긴 또 처음이네. 남대문 생선구이 할머니 빙의를 해가지고 잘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떨어져?
너무 붙어요.
좀 살았네 그래도.
아씨, 껍데기가 다 떨어졌어. 씨, 망했어. 얘 나의 반타작 됐어.
괜찮은 건가요 이대로?
아, 망했습니다, 여러분들. 배 쪽 부분이 다 달라붙었는데 이게 맛있는 거긴 하거든요.
아, 그렇지. 볶아, 그냥 볶아. <laughs> 원래 그렇게 발라 먹는 거야. 이미 발라져서 나오긴.
발라져서 나. 아우, 더럽게 짜다. 야, 얜 진짜 볶아야겠다. 무슨 <laughs> 생선인지 모르겠어.
<laughs> 뒤집을 때마다 손실률이 장난 아닌데.
예, 여러분들 일부러 이렇게 구운 겁니다. 이 삼치 한 마리 오마카세라고요. 안 돼.
시간이 끄끈 앓고 있습니다.
안 돼.
<laughs>
마지막.
삼치볶음.
아까 그 아름다운 삼치. 아, 저 미쳐버리겠다. 코너 속의 코너 이거 한번 잡숴봐. 저녁 1차인데요. 삼치구이입니다. 삼치 맞고요. 삼치 오마카세. 네, 여기는 이제 뱃살 부분.
아, 부위별로 해주셨구나.
예, 이렇게 부위별로 이렇게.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거. 쭈꾸미 숙회가 있어요.
쭈꾸미 숙회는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물에 대충 없는.
아, <laughs> 아니, 고기 구워주실 때에 비해서 너무 성의 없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이거.
아, 어?
<laughs> 아, 맞다. 아, 우리 백작가님 오이 못 드시지.
<laughs> 나한테만 왜 그러는 거야?
쭈꾸미를 빨리 삶겠습니다. 아, 라면 안 가졌으면 큰일 날 뻔했다. 제가 봤을 때 오늘 배 채우는 용도는 너구리 밥 말아서 창피한 있었어. 모듬살 들어가자. 맛은 훌륭합니다. 확실히 그 직화로 딱 구운 그 향이, 삼치 본살, 그 다음에 껍데기. 아, 진짜 맛있어요.
<laughs>
의심하시는데 우리 백 작가님?
이게 무슨 쌀이라고요? 이거 통통한 부분.
아, 통통하면 거긴 삼치 본살.
에이, 대뱃살인가?
예.
<laughs>
거기는 껍데기살. 아, 사실 예, 그거 먹는 거예요.
아, 이거 먹는 거지, 이거? 아, 먹는 거지?
예.
버려놓은 거 아니지?
껍데기예요, 껍데기.
<laughs> 아, 나 이거 뼈 발라놓은 건 줄 알았어. 삼치 본살. 맨날 맛있다고만 하면 구독자분들이 믿질 않으시니까 요럴 때 한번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
네. 네. 아, 맛이 없나요?
아, 맛이 없는 건 아니고 그냥 삼치 맛이에요.
네.
<laughs>
보험하면 쭈꾸미 아닙니까? 네, 이게 좀 크더라고요. 알도 배겨 있고. 15, 16, 25, 26, 29, 땡!
진짜 크다.
쭈꾸미 알이 그렇게 막 크진 않습니다. 크진 않는데 와사비 살짝 해가지고 드셔보세요.
음. 음, 음, 음.
지금이야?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요 알 보세요.
너무 부드럽다.
밥.
아, 아리아다.
흰쌀밥. 요즘 쭈꾸미가 철이라서 그렇게 비싸지 않은 가격에 알찬 쭈꾸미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해물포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laughs> 삼치 세 가지로 오마카세를 했고요. 쭈꾸미 숙회입니다. 쭈꾸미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딱 1분 삶았거든요. 됐습니다. 들어가자. 철이긴 철이에요.
아, 쭈꾸미 잡으러 한번 가야 되는데. 쭈꾸미 잡는 거 재밌는데.
낚시. 쭈꾸미는 다행이네요.
아, 안주로는 훌륭한데? 아, 갈비탕 딱 먹고, 낮잠 푹 자고, 화장실 딱 갔다 왔더니 술 다 깼어.
들어가자. 삼치 본살.
아.
확실히 본살. 확실히 본살 쪽이 촉촉합니다, 여러분들.
아, 이것도 먹는 거라 그랬지?
이게 맛있는 부위예요. 이게 제일 맛있는 부위예요. 밥이 있어야겠네. <laughs> 짭짤해요.
쭈꾸미랑 같이 먹으면 간이 딱 맞아.
비추입니다. 얘도 얘도 아니야. 끔찍한 혼종이 돼버렸어. 요 알. 내용아, 야옹이가 왔어요, 지금.
먹는 거야. 아, 아까 그거를 개들을 줬어야 되는데. 갈비.
아니요. 하루 종일 먹지, 이거.
<laughs> 그러니까. 어떠신가요?
이렇게 안 드세요?
아,
<laughs> 쌀강정입니다. 기가 막혀요. 계속 그냥 집어먹게 되는. 들어가자. 계속 들어가, 이거. 계속 먹어요. 내일 아침에도 먹고 있을 거야. 삼치랑 쭈꾸미랑 강정 중에 강정이 제일 맛있는. <laughs> 우리에겐 아직 너구리라는 장수가 남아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소리 들리세요? 비가 오고 있습니다. 오늘 비 소식이 있었는데 지금 막 내리기 시작하네요. 좀 또 감성이 뿜뿜 하고 있습니다. 텐트나 쉘터, 타프에 타닥 떨어지는 이 빗소리가 또 아주 그냥 또 기가 막힙니다. 술이 절로 들어갑니다. 그냥 너구리가 아닙니다.
뭔데 그거? 뭔데?
건매생입니다. 건매생이. 시원해지죠. 이 약간 운치가 도는 이 봄이 다가오는 살짝 쌀쌀한 이 밤에 너구리 한 마리 물고 갔어요.
아, 냄새 미치겠다 진짜.
형, 우리 소주 아껴 먹어야 돼요. 소주 막병이.
야, 이제 막병이라고? 나 왜 불렀냐고.
왜냐면 지금 형 배고프잖아. 너구리가 완성됐습니다. 매생이가 들어간 너구리입니다, 여러분. 이 면 보시면 매생이 다 붙어있죠. 또 침이 나옵니다. 들어가자. 내일 뵙겠습니다. 딱 한 젓가락 떠서 라면이 제일 맛있을 시간이거든요. 오.
여러분들 좋은 아침입니다. 아, 날씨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일어나서 설거지 한 판 때리고 지금 짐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해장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해장과 캠핑과 이 반복되는 <laughs> 숙취와, 아, 확실히 공기가 좋아서.
숙취 많이 없는 것 같아.
그쵸?
Wake me up, I'm getting tired of sleep. Think I've had enough. I've been gone, but haven't done much healing. It's pretty clear to me. Kinda strange how I can take a beating from my better self. It's like no one else even really scratches the surface. 'Cause nobody gets, nobody gets, nobody gets me.
그냥 하나씩 먹어도 될 것 같은데?
흑백인데 지금 두 개를 준 거야?
네, 이렇게.
아,
얘도 두 개가 나오네. 장국도 무슨 와사비. 비빔 막국수를 좋아하는데 비빔 막국수와 이 냉소바와 고민하다가 결국 냉소바 시켰습니다. 근데 면이 얇아요. 일반 소바면보다 얇은 것 같아요. 면이 얇아가지고 냉면면을 먹는 것 같은데 메밀이야.
진짜?
맛있어요.
진짜 얇다. 냉면 같은데 모밀이야.
물은 좀 두껍, 아닌가? 똑같구나. 똑같네. 녹두전도 나왔습니다. 녹두전이랑 이 어리굴젓. 엄청 두툼합니다. 숙주가 쌀에 있는데 엄청 고소해요. 바삭하고 만년에 나온다거든요. 어리굴젓이랑 이 녹두전은 계속 들어가지고 맛있습니다. 파주에 있는 비학농원 캠핑장 어떻게 재밌게 보셨습니까? 먹느냐고 시간 다 보내고 자느냐고 시간 다 보냈습니다. 이게 또 캠핑의 묘미가 아닌가 싶습니다. 비학농원 캠핑장 A 사이트, B 사이트 있는데 사이트들이 한 4개씩, 4, 5개씩 있는 것 같아요. 숲속에서 캠핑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캠핑장 이미지가 조금 그려지실 것 같습니다. 그럼 바바TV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바TV!